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
마루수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버즈 투
갤럭시 버즈 투 삼십일 차 리뷰입니다.
올리브와 화이트.
줌인 해주세요. 오케이. 넌 내 거야.
드디어 <laughs> 드디어 삼십일 차죠. 한 달 후기면은 좀 버즈 투에 대한 전체적인 얘기를 해야 될 텐데, 일단 뭐 한 줄로 정리하자면은 일 등이 될 수 없는 이어폰이다. 그치만 저는 추천하는 편입니다. 마누수건님은 추천하는 편이세요?
네, 항상 추천하지만 버즈 프로랑 어, 비교하면 어때?
네,
라고 하면은 입을 닫습니다.
그렇군요.
네,
일 등이 될 수 없는 이유. 첫 번째, 음질. 음질 일 등이 될 수 없는 거 다들 동의하시겠죠? 뭐 진짜 음질을 타겟으로 한 음질이 좋은 소니의 더블유에프 천 엑스 마크 포나 뭐 이런 거에 이런 애들이 그래 음질 타겟한 거고, 그 다음에 버즈 프로보다도 음질이 안 좋습니다. 안 좋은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다고 이게 노래 듣기 안 좋냐? 그건 또 아닙니다.
추천합니다.
네. 그 다음에 배터리. 사실 버즈 투가 뭐 배터리 깡패 컨셉으로 나온 건 아니죠. 배터리 깡패 컨셉으로 나왔던 이어폰들도 있고 뭐 엄청 오래 쓸 수 있는 이어폰도 있고, 그런데 얘는 그런 건 아니고, 뭐 버즈 프로랑 비교해보자면은 노캔을 켰을 때는 버즈 투가 이어버드 다섯 시간에 열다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이고, 버즈 프로는 다섯 시간에 열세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인데, 이렇게 치면은 약간 근소하게 앞선다고 생각할 수 있고, 플레이 타임은 똑같은 거죠. 그 다음에 노캔 껐을 때는 버즈 투가 칠 점 오에 이십일 점 오에서 이십구 시간, 그다음에 버즈 프로가 여덟 시간에 스무 시간 더해서 스물여덟 시간인 건데, 사실 이어버드 플레이 타임만 놓고 보면 또 노캔을 껐을 때는 버즈 투가 약간 짧습니다. 이어버드 단독으로는 사실 라이브나 플러스보다도 짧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 버즈 투가 배터리 이게 긴 것도 아니고 짧은 것도 아니고 뭐 다른 걸 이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는 것도 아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뭐죠, 마루수건님?
네, 제가 말할 타이밍이 왔군요.
네.
연속 통화 시간입니다. 연속 통화 시간이 삼 점 오 시간인데 다른 시리즈에 비해서 버즈투가 짧죠.
네. 그쵸. 버즈 시리즈 중에는 제일 짧죠.
네, 그래서 통화를 되게 오래 하시는 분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에게는 버즈투가 불리할 수 있다.
음.
정덕진 통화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에 노이즈 cancelling이랑 주변 소리 듣기. 음, 와, 얘네도 엄청 좋다는 아니야. 그러니까 와, 노, 노이즈 캔슬링 정도는 쓸만했는데 주변 소리 듣기는 저는 제 목소리는 약간 부자연스럽게 들리는 게 있어서 노캔보다는 사실 완성도가 떨어진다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그렇다고 못 쓸 기능이냐? 아닙니다. 둘 다 쓸만해요. 일 등은 아니지만 <laughs> 아, 삼, 삼, 사 등은 아니야 또. 뭔가 애매한 위치. 어, 그런 느낌.
그러니까 뭔가 그냥 다 기능들이 다 쓸만은 한 것 같아요.
특출나게 잘난 건 없지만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느낌이죠.
음. 엄청 좋다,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아닌데 노캔이랑 주소듣도 둘 다 쓸만은 하다.
음. 음. 그 다음에 통화품질. 통화품질은 사실 맨 처음엔 진짜 놀랐어요. 이게 저희 그 통화 품질 테스트할 때 지하철에서 했었잖아요.
그죠.
그거
지하철에서 했을 때 소음 억제력이 되게 워낙 뛰어나서 이게 지하철이 아닌 것처럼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소, 아예 소음이 안 들릴 정도였는데, 근데 이거를 영상을 올렸는데 그 시청자분들의 좀 호불호가 갈리더라. 이게 목소리가 좀 소음 억제를 하다 보니까 약간 인위적으로 들릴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소리의 자연스러움을 추구하셨던 분들은 좀 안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목소리가 인위적으로 들리든 말든 의사 전달만 잘, 잘 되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분명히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게 한 달 동안 쓰다 보니까 의사 전달이 계속 명확하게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이건 한 달 동안 쓴 제 경험담입니다. 제가 경험을 해, 해보니까 음, 상대방이 제가 뭘 하는지 못 알아들을 때가 꽤 있었어요. 테스트 결과랑 비교해보면은 소음 억제력이 딸리는 이어폰인 것 같진 않은데 상황에 따른 통화 안정성이랄까요? 그런 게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튼 통화 품질도 일 등의 느낌은 아니었다. 한 달 동안 써보니까. 그 다음에 가격, 가격이라도 잘 잡았으면 괜찮은데 이게 십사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이 아예 사실 저가형은 아니잖아요. 저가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은 일 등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니고, 근데 그렇다고 가성비 이어폰이 다 라고 말을 하기에는 살짝 애매하죠. 애매해졌지, 이건 버즈 프로 때문에.
비쌉니다.
어, 프로의 가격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 또 타사에 괜찮은 이어폰들이 나온 것도 있어서 뭐 사실 버즈 시리즈 중에는 제일 저렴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외부 환경적 요인 뭐 그런 것들 때문에 가성비 타이틀을 딱 달 수는 없는 뭐 그런 포지션이 된 거죠. 뭐 이렇게 특출난 장점도 없고 그렇다고 어디가 뭐 빠지는 녀석도 아니고 그래서 일 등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버즈투를 구매 고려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단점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일단 아까 얘기했던 연속통화 기신 분들, 지금 버즈투는 연속통화 시간이 삼 점 오 시간으로 기존 버즈 시리즈 중에 가장 짧습니다. 사실 세 시간 정도면 연속으로 통화할 법도 한데 꺼질 수도 있다.
음.
그런 거죠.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주변 소리 듣기의 자연스러움. 요거 마른수건님은 주변 소리 듣기 어땠어요, 쓰면서?
막 엄청 베스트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주소듯의 성능 자체가 베스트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고, 근데 주소듯 자체로 봤을 때는 그냥 저냥 쓸만한 정도지 않나.
네. 음.
뭐 막 자연스럽진 않다.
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제 목소리를 이어폰 통해서 들을, 들을 때 그게 제일 부자연스러웠고, 아니 그냥 뭔가 진짜 이어폰 통해서 듣는 느낌이에요.
음. 흠칫 흠칫 놀라나요?
뭔가 마이크 통해서 듣는 느낌? 거기서 자연스러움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때는. 그 다음에는 착용감. 착용감이 왜 단점이지? 싶을 수 있는데 이게 처음에 버즈투를 잠깐 시작해보고 나면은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단점으로 넣었습니다.
일단 좋아요. 착용감은 좋습니다. 기존 버즈 시리즈 중에 제일 작고 가볍고 좀 안 아프게 나왔어요. 편하게, 제일 편하게 나왔어요. 그건 맞습니다. 맞는데 오래 쓰다 보니까 느낀 건데 약간 통증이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버즈투를 끼면은 이 부분이 들립니다. 이 부분이 들리면서 오래 쓰다 보면은 여기 들리는 부분이 약간, 약간 통증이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오래 쓰다 보면은 그게 있고, 그 다음에는 뭐냐, 이게 버즈 시리즈가 참, 아, 버즈 시리즈가 그동안 또 버즈 프로도 그랬어.
아, 뭔데요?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착용 정도? 그러니까 정착용 같은 게 애매했잖아요. 버즈 라이브도 그렇고.
맞아요.
근데 얘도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럽니다. <laughs> 이게 어느 정도까지 깊게 넣고 어느 정도까지 돌려야 되지? 라는 느낌이 있어요. 저도 오늘까지도 그냥 이렇게 손에 가방 같은 거 입고 짐 있는 채로 이렇게 쓰다 보면, 하다 보면은 이게 좌우가 완벽하게 대칭되게 딱 맞았다라는 느낌이, 아, 그 느낌을 찾, 찾는데 좀 걸려요. 이게 사실 한 달 동안 쓰다 보면은 이게 그래도 잘 해야 돼, 잘 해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살짝 애매하다, 잘 모르겠다 라는 느낌이 들고, 근데 그렇다고 착용 방법 때문에 막 엄청 뭐, 뭐 대충 차도 사실 제 성능이 잘 나오긴 해요. 근데 뭔가 착용한 느낌이 좌우가 다르게 되는 게 좀 있다는 거. 그리고 마른수건님도 공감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버즈 프로도 제 귀에 잘 맞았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 버즈 투가 유난히 제대로 꼈다는 느낌을 갖기가 어려웠어요.
네.
버즈 프로 때는 그래도 딱 이런 아, 팁이라 해야 되나?
음. 네.
그게 있어서 정확히 딱 끼고 돌리는 이게 느낌이 있었는데, 네, 버즈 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요.
네. 윙팁이 있었죠.
그런 게 없고 그냥 이렇게 조약돌처럼 동그란 모양이어서 이렇게 꽂고도 계속 이렇게
네. 음. 어, 뭐 잘, 얘가 잘 꽂을 건가? 약간 그 좌우가 다른 느낌이 있어. 착용이 여기.
그죠? 계속 이게 다른 느낌이 너무 강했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대로 꽂기가 다른 시리즈에 비해 어려웠다.
이렇게 마른수건님처럼 버즈 프로가 잘 맞으셨던 분들은 이런 착용 정도 부분, 정착용 느끼는 그런 부분에서 불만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음.
근데 저는 버즈 플러스나 버즈 프로 다 wingtip도 그렇고 엄청 아프고 불편했습니다. 그랬던 사람으로서 얘는 그거에 비하면 좋습니다.
음.
진짜 쓸만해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도 있고 마른수건님 같은 분들도 계시겠죠.
음.
참고해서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단점은 요거 그냥 엄청 큰 단점은 아닌, 아닐 수도 있는데 파지가 애매하다? 그러니까 요 cradle에서 꺼낼 때 있죠.
그죠.
요때 아 근데 파지가 애매하다 해서 끝나면 괜찮은데 미끈미끈한 와중에 어, 재질이 미끈미끈한 와중에 파지가 애매하다.
이게 아
음.
마찰이 있는 이런 이렇게 살짝 거칠거칠한 듯 포근한 느낌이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잡기도 힘들고 미끄러워가지고.
음. 음. 네. 이렇게 좀 불편한 상황이잖아. 뭐 손에 뭐가 있고 어깨 가방이 있거나 이런 짐이 있는 불편한 상황에서 얘를 꺼내려고 하면은 솔직히 조금 조심스럽게 꺼내야 돼요.
음. 맞아요.
신경 써야 돼.
저는 걸으면서 안 꺼냈어요.
음.
아,
걸으면서 꺼내면은 내 자신을 믿을 수 없었어.
어. 아, 근데 요거 오바가 아니라, 어, 그럴 수, 그럴 정도다.
응.
어, 그럴 수 있겠다.
아니 진짜로 딱, 딱 이게 꽂을 때, 왜냐면은 이렇게 빼서는 이렇게 뺄 수 있는데 꽂게 되면은 결국 요, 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네. 네. <laughs> 네.
이 순간이 오면은, 이 순간이 왔을 때 내가 걸어야 되잖아?
아, 손에서 놔줘야 되지. 네.
걷고 있잖아? 그럼 어 너무 무서워.
네. 또 작아졌으니까.
아 맞아요. 또 크기도 작아졌고.
그것도 있지. 네. 삼각형 조약돌 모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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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딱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잡아야 됩니다. <laughs> 요게 딱 안정적인 거지. 괜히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했다? 아, 사고 날 수 있습니다. 그 유독 신경 써서 꼽고 신경 써서 끼긴 했어요.
맞아요.
떨굴까봐. 근데 떨군 적 있어요, 마라소니?
저는, 저는 바닥에 떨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침대에 떨궜다 그러면?
아니, 일단 이렇게 하려다가 이렇게 뭔가 어, 씨, 이렇게까지는 됐는데.
아, 네. 저도 떨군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네.
어, 정덕 씨가요?
근데 유독 신경 쓰게 만드니까 안 떨구나 봐. <laughs> 떨군 것 같으니까.
정덕 씨 다른 기기일 때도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어, 이거 되게 신기하네? 저 원래 좀 떨구거든요? 근데, 와, 근데 신기하네?
겁나 떨구죠?
얘는 안 떨궜어. 왜냐면 떨굴까봐 조심스러웠어. <laughs> 아, 오히려 좋은 건가?
짧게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터치패드, 이게 터치패드가 버즈 투로 오면서 조금 이 영역이 안 보이게 됐잖아요.
네. 네.
딱 어디를 눌러야 된다가 안 보이게 됐는데, 저는 그래서 이게 조금 불편했어요.
아, 네.
어, 이쪽 누르면 되나? 이쪽 누르면 되나? 계속 이게 어디를 눌러야 되는지 좀 긴가민가 해서
음. 아, 그쵸. 그러니까 시각적인 영역이 없고 물리적으로도 뭔가 느낌이 없으니까.
그래서 조금 불편했는데,
저는 사실 터치패드를 누를 때 불편함 없었어요. 그냥 누르면 잘 되더라고요. 음. 근데 터치패드를 사용하면서 좀 놀란 게, 사실 저는 기존 버즈 시리즈 쓸 때는 터치 차단을 해놓고 써란 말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은 이어버드를 이렇게 좀 만지다가 실수로 터치패드가 눌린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터치 차단을 써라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버즈투는 터치패드가 잘 눌릴 것처럼 생겨놓고선 막 만지다가 터치패드가 눌린 경우가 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는 오히려 와, 터치패드 같은 건 진짜 신경 써서 만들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뭐 얻어 걸렸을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는 연결성. 연결성은 저는 버즈투가 유독 좀 딸린다? 약하다라고 느꼈는데, 생각해보니까 버즈투가 일 등인 게 있네. 버즈투는 블루투스 버전 일 등입니다. 오 점 이 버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왜 연결성이 약하다고 느낀 건지 잘 모르겠는데, 버즈투가 오 점 이 기기랑 연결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현재 블루투스 오 점 이를 지원하는 단말기가 폴드 쓰리랑 갤럭시 이십일 울트라 이 두 대만 오 점 이를 지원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에스 이십일 플러스 오 점 이 아니고요. Z 플립 쓰리 오 점 이 아닙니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 점 이랑 연결했을 때 어떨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 핸드폰과 쓸 때는 다른 이어폰들 쓸 때에 비해서 유독 끊긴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니 지금 끊길 상황이 아닌데 왜 끊기지? 라고 느낄 때도 있었어요. 특히 바지 주머니에 핸드폰을 넣고 걷고 있을 때. 그러다가 내 손이 뭔가 이렇게죠. 이렇게 핸드폰이 들어있는데 그냥 갈 땐 괜찮다가 핸드폰을 꺼내려고 손을 넣죠. 이러면은 이제 또 블루투스 그 시, 신호에 방해받으니까 요때 끊기는 거야. 이렇게 넣을 때, 그리고 손이 뭔가 이렇게 갈 때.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른 이어폰과 비교했을 때입니다.
잘 끊긴다.
네. 그리고 사실 지금 아직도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하는 단말기가 제일 많거든.
이게 버전 호환이 생각보다 중요한가 봐요.
어. 네. 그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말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단점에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위젯이 바뀌었습니다. 버즈 투가 되면서 위젯이 커지고 배터리 그 표시가 통일됐죠. 근데 이 위젯이 커져서 좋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안 좋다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은 자리를 더 많이 차지하게 된 거잖아요. 제가 볼 때 덜 예뻐진 것 같거든요. 커지면서. <laughs> 작을 때는 좀 귀엽고 예쁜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 아이콘이 사라지니까 뭔가 아쉽더라고. 그치만 위젯에 배터리 통합해서 나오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두 개나 써였는데 이제 하나로 끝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약간 또 애매한 단점 같은 게 있는데 기존 버즈 시리즈는 터치 차단 버튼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버즈 투는 터치 컨트롤이 생겼어요. 이게 뭐냐? 반대인 거예요. 기존에는 터치 차단을 켰으면은 불이 들어왔으면은 터치가 안 되는 건데 지금 버즈 투는 터치 컨트롤을 눌러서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터치가 되는 거예요. 두 개 반대인 거죠.
음.
이게 앞으로 버즈 투처럼 터치 컨트롤로 이제 넣겠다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기존 버즈 시리즈를 써오던 유저 입장에서는 헷갈렸습니다.
음.
불이 들어와 있으면 터치가 안 돼야 되는 건데 터치가 돼. 뭐 이게 있으니까. 나 그래서 껐거든. 끄면 안 되니까 <laughs> 난 켜놓고 싶은데 그게 헷갈렸거든. 내가 바보일 수도 있는 건가?
아, 아니죠. 바보는 아니고 나이가 든 거죠.
<laughs> 아, 그쵸.
네. 그러면서 이제 아들한테 물어볼 나이죠, 사실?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다음은 저나 마른수건님이나 가장 크게 불편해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작은 오류? 오류가 있는데 뭐냐? 이 주변 소리 듣기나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 이 좌우가 다르게 들려요. 좌우 노이즈 캔슬링 정도가 다르게 들릴 때도 있고 어떤 한쪽만 바람 소리가 섞여서 들릴 때도 있고. 저희가 사실 테-, 컨텐츠를 만들려다가 못 만든 거잖아요.
그죠. 라이, 라이브를 했었죠, 그때.
네, 맞아. 그때 집단지성을 이용하자 했지.
네, 라이브를.
왜냐면은 원인도 모르겠고 뭔가 그 상황이 그 오류가 발생하는 일관성도 없고 이럴 땐 그렇다가 또 어쩔 때는 괜찮아질 때도 있고, 제가 얼마 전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했는데 업데이트하고 나니까 또 아직 지금까지는 좀 괜찮습니다. 이게 진짜 소프트웨어 문제인 건지 착용감 때문인 건지 막 애매했는데 아무튼 그런 오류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가 한 가지의 이렇게 가능성, 제, 저의 추측을 한 스푼 얹어보자면, 어, 이게 버즈투가 되면서 한쪽 노캔, 한쪽 주소듯이 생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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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생기게 되면서 뭔가 충돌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 충돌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혹은 지금 이어버드가 착용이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착용 감지가 애매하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쪽 다 꼈는데 한쪽이 착용이 안 된 걸로 이렇게 감지가 된다면 그때 이쪽 노캔이 켜지거나 한쪽 노캔이 켜지거나 한쪽 주소듯이 켜지거나 그런 경우가 아닐까, 그렇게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 하지만 삼성 믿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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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할 수 있어요.
그 지, 진짜 오류를 느꼈을 때가 요렇게 한, 이렇게 눌러서 조작할 때 있죠. 터치패드를 길게 누르기로 조작할 때. 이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느꼈어요.
그죠?
딱 잘라 말, 말하긴 좀 조심스러운 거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계속 느꼈던 거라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살짝?
음, 참고는 하셔야 되니까. 그럴 수 있다.
맞아요.
당황하지 마라. 어, 괜찮다. 나도 그렇다. 근데 그냥 이 정도예요. 느끼셨을라나? <laughs> 저희가 단점을 얘기하다가도 어, 근데 큰 단점이 아닌 것 같아. 그, 그 쓸만하다라고 가고, 장점을 얘기하다가도 아니, 근데 이렇다.
음.
<laughs> 마냥 좋진 않다.
특출나진 않다.
네. 계속 말했던 것처럼 뭐 어느 것 하나 빼어난 장점도 없지만 뭐 하나 이렇게 크게 뒤처지는 것도 없는 그런 녀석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음.
이어폰계의 지오다노.
네. <laughs> 지오다노면 정말 딱인데?
어, 네.
비유가? <laughs> 와, 근데 지-, 이어폰계에 지오다노면 그냥 사야 되는 거야 사실.
그죠.
그러니까 무지티 하나 정도는, 양말 하나 정도는 있을만 하잖아.
네, 그죠.
<laughs> 제가 이거 한 달 리뷰 준비하면서 원래 삼십 일차 준비할 때는 항상 제품의 장점, 단점, 특징 뭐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보는데 진짜 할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할 말이 없어서 형 이거 진짜 어떡하지? 나 진짜 할 말이 없는데 하면서 제가 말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쓰면서 엄청 큰 불만이 없던 기기였어요. 제가 쓰면은 항상 그 단점이나 뭔가 의외로 좋았던 점에 집중을 하면서 사용을 하는데 버즈 투를 쓰면서 의외의 단점? 버즈 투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통증이 있긴 하더라. 어, 요 정도만 찾았지 그 외에는 불만을 제가 쓰면서 이렇게 못 찾은 거예요. 잘. 아무 생각 없이 썼어요.
진짜 정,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한 달을 썼는데 엄청, 어, 네, 엄청 큰 불만도 엄청 큰 장점도 못 느끼면서 그냥 쓴 거예요.
정말 무난함. 어?
근데 이 무난함이 나는 진짜 잘 만든 기기 아닐까 생각이 들어. 그냥 생각 없이 쭉 쓰는 거지. 그냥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우리 한 달 마지막 그 시그니처 질문 있잖아요.
음.
그래서 버즈 투를 쓸래 말래.
쓸 건데, 쓸 건데 사실 분들은 조금 싸게 사서 쓰는 게 더 만족할 것 같아.
네. 음. 네. 음. 아니, 근데 마루수거님은 안 쓰실 거 아니었나?
네.
이거 아버지 드려야 돼가지고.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부터 실생활 리뷰로 가보자면, 저희 아버지한테 한번, 제가 아버지 이어폰이 버즈 원을 쓰고 계셨는데 망가져서 잠깐 이거 버즈 투를 드렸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네.
오, 근데 이상하네요. 버즈 원과 버즈 투는 갭이 좀 큰데 한 단계.
네. <laughs> 사실 아버지는 버즈 원에서 투를 쓰시는 거지.
<laughs> 어, 그러니까 어, 그 다음 시리즈가 나왔네 하면서 쓸 수 있는데 어, 너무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laughs> 그죠?
어. <laughs> 근데 플러스 라이브 프로가 있던 거지.
아버지가 버즈 투를 쓰시고 와, 너무 많이 좋아졌다.
네.
너무 좋다.
근데 버즈 원에 비하면 천사지.
네, 그래서 아마 저는 이 버즈 투는 저희 아버지께 드리지 않을까.
네.
거짓말은 하면 안 되잖아요.
네.
저는 쓸 건데 효자니까 저는 저희 아버지가 쓰신다고 하면은 기꺼이 드릴 예정.
네. 효자인데 왜 아직까지 버즈 원을 쓰게 한 거죠?
유선 이어, 유선 이어폰 안 쓴 게 어디야?
<laughs> 아, 그렇죠. 아, 그래 저한테도 물어봐 주세요.
<laughs> 정덕 씨 쓰실 거죠?
네. 저는 컴포버즈, 컴포버즈를 써보고 어떤가 봐야겠어요.
네.
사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웨어러블 진짜 착용감을 엄청 중요시하는데, 특히 이어폰 같은 거. 버즈투도 결국 조금 오래 쓰면은 아주 약간이지만 통증이 있고 걸리는 데가 있는 거였거든요.
음.
그것 때문에 제가 최근에 에어팟을 써봤어요. 써보니까 음질이 너무 안 좋아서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이제.
아, 근데 에어
그 오픈형에다가 음질이 딸리니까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제가 사실 저는 노래, 이게 대중교통에서 주로 쓰니까 음질 같은 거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얘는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지금 저는 에어팟이 더 편해요, 귀에. 저는 에어팟이 더 편한 사람인데 둘이 붙이면은 버즈투를 쓸 겁니다. 그래서 에어팟 안 쓰는데 일부러 가져온 거예요, 보여드리려고. 근데 저는 사실 컴포버즈를 좋아했잖아요. 계속 쓰고 있었고, 컴포버즈가 그건 진짜 오래 써야지 귀가 조금 이렇게 이상한 게 있었지 웬만해서 안 그랬어요. 근데 제가 지금 컴포버즈를 다시 써보는데 음질이 뭔가 아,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버즈투 쓸 겁니다.
음, 혹시 그, 저, 그 말씀하시는 컴포버즈가 그 삐용삐용.
네. 네, 개, 개요. 검은 색깔 개.
아, 취향이 독특하시네요.
원모어 개. 어, 그냥 착용감만 따지면은 걔가 짱입니다. 전 노캔도 뭐 그래 안 썼고.
음.
어쨌든 그렇다.
이러다 다 죽어.
어, 그래서 컴포버즈 한번 막 써보고 그냥 뭐 여러분들이 알게 되겠죠. 내가 무슨 이어폰을 쓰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맞아. 네, 그렇게 이렇게 버즈 투도 삼십 일 동안 한번 써봤는데 좋은 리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워치랑 같이 진행했는데 즐거웠죠?
네. 근데 저 지금 이렇게 두고 보니까 단점이 하나 떠올랐어요. 제가 마른 수건님 내 버즈투가 올려져 있었는데 어? 이거 내 건가? 하고 봤는데 하얀색이라서 내 게 아니었어. 겉에 볼 때는 그냥 똑같잖아요. 난 cradle 색이 통일된 게 이게 약간 단점인 것 같다.
아, 맞아. 이번에 요렇게 보면 되죠.
어, 근데 책상 위에 올려져 있으면은 <laughs> 이렇게 보이냐.
요렇게 보면 되죠.
어? 이거 내 건가? <laughs> 내 거네?
어.
<laughs> 그런 거니까.
이렇게 봐도 좀 애매해, 근데.
밝은 데서 보면 더 애매해요.
어.
어두운 데서 봐도 애매하고 진짜 애매해요. 아무튼 뭐 이렇게 마지막 단점까지 찾아버렸네. 진짜 끝내자.
네.
이렇게 우리 버즈투 삼십 일차까지 끝나게 됐는데 그동안 네, 아, 아예 끝은 아니고 요번 시, 요번 시즌은 끝난 겁니다.
네. 진짜 끝이네요. 또 다른 만남이 있겠죠.
그쵸. 다음은 아마 난 애플 제품으로 하게 되면 좋겠어요.
네.
또 간간히 오겠습니다. 다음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 계속 공백기 길어, 길어지지 않게 할 테니까
맞아요. 저희 뭐 컨텐츠를 좀 준비해서 라이브를 해볼까요?
그것도 나쁘지 않죠. 마무리 진짜 인사하죠.
준비.
어.
네.
네, 지금까지 한달맨 이정덕
마른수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